근데 파이님 잘못 없음.
아니에요. 음. 저도 제가 성격이 음, 고집도 세고 엄청 불같고 그래서 그래요. 음. 아, 전기업이었구나. 여러분들 그 아프리카에서는 지읒, 기역, 이응 하면은 족구업인 줄 아니까 그 조금 더 신경 써서 전기업 이렇게 쳐주시면 감사할게요. 어, 쿨한 척 맞는데? 어, 쿨한 척 맞아요. 음, 어느 누가 그렇게 악플을 보면서 견디겠어요.
초코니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쿨한 척 맞고요. 제가 또 소쿠를 그렇게 잘 추는데 춤 한번 땡길까요?
지읒 기역 이응. 이응.